곡괭이 먼저 만든다. 칼은 필요 없지?
제 눈을 보세요. 얼마나 반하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정말 꼬시고 싶은 남자예요.
뻥치지 마.
우쭈 우쭈쭈쭈.
뻥쟁아. 야, 우리 집도 만들어야 돼, 그러면.
자, 이제 우리 이웃집들을 만나볼까요?
아,
안녕하세요.
팔팔이.
안녕하세요. 나루토 스킨 누구세요?
아, 괴물이다.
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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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니다.
나루토 스킨이 누구예요?
히히히히.
나 이름 뭐라 하냐?
니마.
너 게스트잖아, 이 바보야.
나 게스트야, 나 게스트야,
네.
너 이름이 게스트잖아.
나 게스트야. 뻥치지 마.
시원아.
내 이름이 뭐지?
뻥치지 마.
너 구구 아니야?
나 구구 아닌데.
내 이름은 박현서라고 해.
야, 구구구가 누구고 넌 누구야?
나 고고고야.
누가 때렸냐?
난 칠칠이야.
어, 니가 니가 그거구나. 니가 게스트고. 얘 우사인 볼트 막 마세리 드래곤볼에서 나오는 애가 깡깡이고. 니가 구구? 알았어.
고고.
그리고 누가 나 때리냐?
아, 고고.
누가 돌곰 만들었어.
나.
미안해.
일로 와. 너 죽고 싶어?
미안해.
돌곰 한 번 맞으면 몇 칸 나는지 알지?
네 칸.
아니, 두 칸 반.
아니야, 내 칼 아니야.
두 칸 달아. 두 칸 반 달아. 죽고 싶어?
야, 일단 나무를
넌 날 잡지 못해.
난 너 잡을 수 있어! 야!
야! 야, 막다른 길이야. 해, 난 길을 개척하지.
랄랄라. 아니, 마크는 초반부터 나무를 일단 캐야 돼요.
싸움질이지.
근데 막 애들이면 막 이렇게 막 쌈박질을 해요.
캤어요, 이미.
그러니까.
아니, 전 쌀발, 쌈발라예요. 쌈발라, 쌈발라.
아, 미안, 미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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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쌈발라. 에, 쌈발라. 아, 진짜 무슨. 넌 그냥 죽어.
예쁜!
안 돼!
어, 살해됐다.
야, 죽이면 안 되지, 야. 야, 아, 생각.
야, 내가 칼 주워서 너 줄게.
싫어, 죽이고 말지야.
어, 죽었다.
잘됐다.
야, 누가, 야.
네, 저희가 마피아 컨텐츠를, 아니, 탈출맵을 하려 했는데
야, 야, 얘 누구냐? 얘 알렉스 누구냐? 야, 너냐? 알렉스 너냐?
나당, 나당.
저희가 그 마세리마 일 때문에 저희가 야생을 하기로 합니다.
야, 현서야, 미안해서 내가 이거 하나 줄게.
뭐야?
미안한 마음으로 내가 이거 하나 줄게.
돌곡갱이.
일로 와봐.
돌곡갱이.
일로 와봐.
점프!
예.
내가 이거 하나 줄게.
돌곡갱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
왜 때려?
너, 너 이거 먹으려 했지?
아니, 나 지금 돌 있는데 왜 그래?
돌곡갱이.
야, 나무는 두 세트 정도
아, 왜 때리는데?
아, 돌곡갱이 좀 먹자.
캐가지고 저는 사...
돌곡갱이, 돌!
아파, 나 그만 때려.
음식 있는 사람 손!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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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때려.
니네 둘이 그만해!
음식 있는 사람 손!
안 돼! 맞으면 난 죽어.
야, 나도 죽어, 나도 죽어.
음식 있는 사람 손! 음식 있는 사람 손! 음식 있는 사람 손!
음식 없어.
너.
아직 아무도 없어.
배고프다!
야, 여기서는 음식을 얻기 위해 사냥을 해야 돼.
나 사과 얻었다, 사과 얻었다.
야, 여기서 나가자. 여기서. 아니, 여기서 지금 여기 평지에서 나가야 돼.
어, 야, 얘들아!
난이도 지금
내가 동굴을 발견했어.
어디?
야,
따라와!
야, 지금 난이도 좀 꺼라.
그 내가 판 거요.
야, 난이도 좀 꺼라.
야, 그 동굴 아니여.
아, 정말?
야, 이거 반장 누구냐? 깡깡이냐?
뭐?
뭐라?
반장 깡깡이냐?
동굴이야?
나, 나, 나.
아니?
야, 동굴에.
야, 여기 쭉 파다보면 동굴 나오겠는데?
아니, 이거 방장 깡깡이냐고!
어야! 내 거야! 먹지 마.
방장 깡깡이냐고!
아, 뭐?
어.
그럼 야, 난이도 좀 줄여라. 지금은 너무 그거 너무 아이템이 없어가지고 우리가 사망할 지경이야.
난이도를 줄이라고?
어, 줄여.
죽여?
어, 줄여.
아니, 난이도 어, 없앴다, 난이도.
줄이라고. 어, 없.
난이도 어떻게 없애? 아, 어, 줄여?
야, 그거 본인만 할 수 있어.
아, 야, 반장만 줄이면 돼. 괜찮아.
그럼 강을 줄여.
아씨, 누가 안 때렸구나.
아, 살려줘.
왜, 왜?
야, 석탄 다 몇 개?
나 열두 개.
나 한 개.
나 아홉 개.
내가 제일 많고.
뭘 제일 많아?
당연하지. 네가 주인이잖아.
아, 나가!
아!
자, 이거 하나만 세트 되죠?
나 순간적으로 피 한 칸 남았다?
이거 바로 저의 센스.
야, 내가 사과 줄까?
아니?
아, 사과 주세요.
어, 뭐야?
안 만들어줬네?
나 사과 두 갠데.
아, 사과 하나 주세요.
짱 얻었네. 야, 위에서 씨앗이 내렸어, 갑자기.
사과! 님 앞에.
기다려봐.
원, 투, 쓰리,
야, 사과가 두 갠데 어떡하지? <laughs>
두 개 다 버려.
포.
싫어.
됐다.
버리던, 주던?
그게
나이스! 사과 얻었다.
나 철창 얻었다.
자, 오늘의 목표는요, 여러분. 자, 오늘의 육포는, 아, 목표는,
때려 패요.
야, 애들 어딨냐, 근데?
아, 근데 목표 뭐였지?
야, 우리
어, 오늘?
우리 없어.
지옥 가가지고 가스트 죽이는 거.
어, 가스트 죽이기.
맞다, 맞다.
가스트 봐가지고 가스트 죽이기인데, 그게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그 블레이드를, 블레이드를,
야, 누가 먹었냐? 야, 누가 먹었냐? 야, 양털 누가 먹었냐?
블레이드를 없애는 거예요.
씨, 왜 먹었어? 얘 누구야? 거지.
펀치.
큰일 났네.
야,
동굴이다.
야, 나 지금 소 죽이고 있다.
야, 일단, 일단, 각자 땅굴 캐가지고 자원 얻은 다음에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지옥을 까는 거야.
어, 철괴 네 개랑. 빵, 빵, 세 개, 땅.
원, 투, 쓰리.
야, 나 침대 만들어야 되겠어.
아, 내 거미줄. 내 거미줄.
몇 개지?
야, 양 어디 갔어? 양 한 대 맞고 튀었어.
야, 여기 동굴 발견! 빨리 와! 빨리 와!
아니, 니 혼자 캐라니까. 일단 다 캐고, 애들 모, 힘 모아가지고.
야, 나 철 몇 개인 줄 알아? 나 철 일곱 개다.
와.
어쩌라고.
내 철검 만들 수 있네.
미안해, 게스트야.
철검, 철검 갖다 때려줄 거야.
아, 철검보다는 철곡갱이를 추천드려요.
왜?
야, 석탄 많은 사람.
나 석탄 아홉 개고 제가 열한 개 알지?
야, 바보네.
제 석,
나 지금 촛불 사십삼 개인데.
야, 석탄, 야, 그걸 왜 다 먹어?
아, 안 보여, 제발.
고마워, 고마워. 나,
아, 아, 떨어지기 싫어.
나이스 샷. 야, 그럼 리스폰 장소로 모여라.
아, 제발.
아씨, 이 앞에 걸렁걸렁거리는 거 진짜 죽이고 싶네, 이거 진짜. 아이씨, 레벨 같은 거 진짜 죽여버릴 거야, 진짜 내가. 너, 내가 가만둬, 너 죽여버릴 거야, 내가.
가만둘 거야?
반딧불이 같은 놈. 없어졌네, 씨. 다 죽었네, 씨. 내가 촛불 가까이 가니까.
반딧불이 노?
반지가 뿌렸어요.
야, 철도 구해야 된대. 철이.
무슨 개똥 같은 소리야, 얘는.
<laughs> 난 개똥이다.
아, 개똥아, 개똥아.
난, 난 개똥벌레.
개똥한테 죽어볼래?
싫은데?
나는, 나는 개똥벌레.
알았어. 개똥벌레를 죽이자.
얘 개똥벌레 어딨어?
자, 석탄을 캐고
난
야, 종이 만들어서 뭐해?
저기 다운.
좀비를 만든다고?
아니, 종이.
종이!
이,
왜 말을 못.
나 좀비
못 알아먹노.
미안해. 내가 말을 못 알아듣고 원래 귀가 귀가 내가
모다리 먹어.
무다리 먹어. <laughs> 무다리.
뭘 모다리 먹어.
오징어를
안 와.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를 먹어가지고 먹물을 짤 거야.
오징어를 무다리 먹어버릴까?
뭐 이상한 소리야.
진짜? 너 먹물 있냐? 지금?
아니, 아, 석탄 개 많네 진짜. 아씨, 몇 개 하나.
좋은 거야.
아, 삼십오 개야.
좋은 거야.
야, 너 동굴 발견했냐?
아니?
근데 무슨 석탄이 삼십오 개. 장난.
어, 야! 저 위에 되게 좋은 지역 같아.
아니야, 석탄 한 번 발견하면은 여러 개의 동굴이다.
어, 야!
야, 동굴인 줄 알아. 어, 동굴이다. 나이스.
야, 너네 다 산, 산 쪽에 동굴 발견했어?
응, 나 산쪽.
어, 나도. 야.
나 들쪽. <laughs> 나머지 외톨이. <laughs> 아싸,
어, 석탄 많다.
야, 돼지 있다.
세 개다. 아싸, 세 개다.
돼지 있다.
아, 네 개다, 네 개다, 네 개다.
야, 뭐야.
야, 나 갑바 만들 수 있네.
하나 더! 아이, 센스가
야,
왜 이렇게
없네.
나 갑바 만들 수 있다.
높으냐? 어지러워, 높아서. 돌. 돌. 이럴 땐 돌이 필요하지.
아싸, 레벨 일이다.
야, 나 강호랑 만날 수도 있겠다, 나.
응.
왜?
나도 산 쪽에서 있거든.
우와, 짱 어두워.
나도 산
뭐야, 이건 촛불 있어야겠는데? 와, 석탄 봐라.
죽이네. 넌 죽이네.
아, 왜 이렇게 우리 집 오니까 왜 이렇게 코가 막히지? 아니, 코가 이렇게 감기 걸리지?
그러니까 나도 뭔가
야, 여기 석탄 짱
콧물이.
얘 거짓말처럼 있으면 석, 아니, 석탄이래.
많네.
철이 한 개 있겠지?
아니.
오, 있어.
음.
야, 한 개 있으면 당연하지.
철 두 개 정도 있겠지?
아니.
너무 원한 걸 원했어. 한 개였어, 딱. 진짜로.
어, 되게 운 없네.
맞아, 되게 운 없다.
운이 없대요.
아, 이런 데 가다 벌써 다이아 놓으면 천재인데.
야, 야, 진짜 다이아 발견한 사람, 여, 지금 다이아 발견한 사람 나 진짜 천재라고 한다, 천재.
아, 이거 하고 바로 안 듣고 만들고.
그러니까
재수 없어?
천재라고 한다고요. 아, 재수 없는 게 아니라 진짜 천재.
아이, 철을, 씨.
진짜.
진짜?
응.
그럼 내가 발견하겠어.
아니, 지금 말이야.
아, 지났네.
돌을 좀 캡시다. 돌이 너무 없네.
야, 이 석탄 뭐냐?
돌이 너무 없어.
눈앞에 있어.
목탄 아니야, 그건? 이상한 석탄은?
이 껌둥이 비켜라.
목검둥이?
아, 동굴이 아니었어. 그냥.
아야.
근데 석탄이 많아, 이상하게.
난 산 꼭대기 올라와 있다.
야, 누, 어, 나도 산 꼭대기야.
아, 진짜.
어, 이름표 보인다!
어? 어, 너는 강왕이야.
야, 죽이면 안 된다. 야, 죽이면 안 된다.
야, 내가 그쪽으로 갈게!
나도 갈게. 잠시만, 나 양 좀 잡을게.
난 침대 이미 만들었어.
양아, 그냥, 그냥 굳게 죽어줘.
자, 일단
돌칼 없냐?
야, 남의 침대 쓴 사람 안 된다.
철곡갱이가 안 되고, 일단 석탄을 캐고.
어, 씨. 누가 나 때렸어.
석탄은, 석탄은 많아야 됩니다.
맞아요.
석탄은 나중에 제가 한, 한 엄청나게 내려왔는데 석탄이 아예 안
야, 현수야, 니 뒤 봐. 니 뒤!
어!
보였거든요. 석탄 아주 귀한 거예요.
좀비 같아. 야, 난이도 켰냐?
안녕.
야.
난이도 켰냐?
야, 아니? 안세빈이 끼지 말래.
아니, 그럼 이거 나무, 아, 키지 마, 아직은.
야, 이거.
뭐?
내가 이거 좀, 좀 줄게. 일로 와봐. 아, 미안.
아야!
미안.
야, 근데 나 리스폰 장소가 어딘지 모르겠어.
여기.
어, 어. 아싸.
나 바보 같아. 리스폰 장소가 어딘지 모르겠어.
Are you 바보?
응.
내가 철곡갱이를 만드는데 나무 곡괭이 쓰고 있었어.
바보.
뭐?
야, 먼저 나무 곡괭이를 쓰는 게 낫지 않아? 아깝잖아, 좀. 나무 곡괭이 안 쓰면.
잠깐만.
헤이, 철신발 맺혔어. 에이, 뭔데?
뭔데 이리라 저리라야?
악스나.
뭐지?
넌 악스나를 알 거야, 세빈아.
어! 찾았다! 어떤 애 찾았다.
으, 잘가, 나무 곡괭이야.
야, 얘 누구냐?
으, 잘가.
바닥이 막 울려. 기분 탓인가?
야, 저기 동굴 있었어.
다
현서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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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쳐라!
나 따라와.
그래.
여기, 여기. 아야.
나
아, 여기
야, 기다려!
철신발을
같이 가!
떨어지지 마.
맺혔어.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마.
여기 있구나.
죽어.
일단 석탄을.
야, 얘들아, 같이 가!
여기, 여기, 여기.
어, 같이 가.
여기.
진짜 나 혼자 외톨이 됐네, 진짜.
짠.
아야.
여기 분명 딱.
여기 동굴이 두 갈림길이었는데, 여기도 하나. 야, 여기 석탄 캐, 현서야.
난 석탄 이십구 개 있어.
와, 진짜 쩐다, 진짜.
뭐야, 촛불도 만들었어.
석탄 진짜. 아우, 내가 석, 내가 그냥 석탄 주고 싶다, 그냥.
줘.
어디 있어? 그럼 나 조금 줘.
야, 나 애들 있는 동굴 발견.
아, 여기 막다른 길이야.
내가 그럼 뚫어줄게.
아, 나 반대쪽 갈래. 아야.
내려갑시다.
안녕, 얘들아. 나 여기 있단다.
안 보여.
안 보여.
안녕요.
누구야?
잠시만 껐다 다시 켤게요.